제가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시작했거든요. 활? 바 들어가자.
挽回、散れ、千本桜。
오케이. 이 사람 뭐야? 와, 씨, 개멋있네. 한번 뭐 느껴보자. 나도 샤프 가자. 와, 야, 씨, 미친. <laughs> 와, 미쳤네. 야, 씨, 이거 뭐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 딜 차이가 많이 난다고? 야, 3600이 나와. 단일 딜이. 야, 생애 처음 샤프 받아보니까 이게 이래서 샤프를 사람들이 받는구나. 내가 보마로 반드시 간다. 자, 제가 골든 흰캐를 가져왔죠? 096 이거를 이제 가져왔고, 어제 말씀드린 블루 아나카문 때문에 그래도 이거 300만 메소를 이제 또 벌었고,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 여유는 생겼어. 근데 이 골든 흰캐를 지금 낄 수 있냐? 아니, 내가 지금 스트롱이 요구치가 부족해요. 그래서 도깨비 망토를 끼고도 4가 부족해. 그래서 오늘 만약에 힘작을 할 수 있으면 힘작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거든. 근데 이제 봉황이궁이 팔려야 힘작을 할 수 있는 거라서 먼저 도깨비 망토 퀘스트를 먼저 일단 깨자. 자, 여기서 햇님이 저기요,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니? 아, 햇님 달님이구나 너. 아, 그래서 햇님이었어? 아, 얘는 귀찮아. 야, 칠성이가 여기 있었네. 내가 진짜 그렇게 사이다를 엄청 먹었는데 얘가 만드는 거잖아. 칠성사 도깨비 퇴치 이거 같은데? 이게 산적 메밀무 곡차를 어디다가 이렇게 버리면 거기에 도깨비가 나온다고 했거든? 우리 새어머니를 혹시 만났나요? 이것도 해야 돼. 이를 어째 항아리가 깨져 있어요. 아, 이거 그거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잖아. 그치? 이거 새어머니가 그냥 완전 부조리하는 거잖아. 콩지 불쌍해. 콩지 지금 표정 봐. 연희 할머니한테 가래. 연희 할머니 왔어. 왜? 뭐야? 아쿠아리움 또 다시 가야 돼? 일단 나 아쿠아리움 다시 갔다 올게. 여기 위에 같은데? 오케이, 반갑습니다 태공. 와, 진짜 개패급이네. 아까 그 연희 할머니 남편인 거 아니야, 태공이. 그냥 집안일 하나도 안 도와주고 여기서 그냥 낚시만. 근데 아내 사랑이라고 하는 거야. 새우살 이제 연희 할머니한테 갖다 주면 되는 거야. 자, 우리 연희 할머니 왔어요. 낚시하러 간다고 바다로 나갔더니 별일 없는지 모르겠네. 와, 진짜 인자하신 우리 할머니. 근데 연희 할머니가 할머니 이름이 성함이 조남이 연희여가지고 연희 할머니야. 아니면 연희의 할머니여서 연희 할머니까? 연희의 할머니인 거겠지? 근데 연희가 혹시 성이 심씨 아니야? 그냥 10년. 아! 깨달았다. 이거 항아리 새어머니가 연희였어. 밑빠진 독에 물 부으라고 하는 게 그게 완전 10년이지. 아니, 이거 욕 아닙니다. 심씨, 심연이. 이거 모으는 건가 나 지금? 이거 아닌데? 나 지금 여기 왜 왔죠? 아, 나 지금 쑥 캐러 간 건가? 이게 쑥이야?
뚝! 근데 경험치 은근 쏠쏠해. 진짜로. 우리 햇님이 동화책. 이거 근데 동화책 어디다 쓰지? 동화 들고 도서관 가면 사서가 바꿔줌. 아, 정말요? 오, 야, 맛있다. 이렇게 해서 동화책 다 회수해서 다 합치면 210개 받는 거구나. 자, 여기 위에 갔거든요. 와, 이거 진짜 곡성에 나오는 그런 나무 아니야. 진짜 을씨년스럽다. 와, 여기가 일단 맨 끝이 돼지고기 산적이래. 돼지고기 산적. 일로와, 일로와. 대가리 딱대. 노란 왕도깨비. 얘네 이제 나오는 거 다 잡으면 됩니다. 슛! 하나만 버리면 되겠지? 오케이. 귀여운데? 왕도깨비? 오케이. 가면 뒤에 귀엽게 생겼다고? 한번 볼까? 나 못 봤는데 얼굴. 아, 진짜네? 그 옛날에 마조리카 알아? 마조리카? 마조리카처럼 생겼네. 우리 첨지형한테 주면은 도깨비 망토 이거 잘 눌러야 됩니다. 이거 실수로 이거 다른 거 누르면은 이거 다시는 못 얻어. 야, 그리고 망토가 물방 마방까지 붙어있구나. 나이스. 도깨비 망토 완. 오케이. 어때? 할매순댓국 7거 다 읽었다. 미쳤다. 이거 온 김에 이거 다 하는 사람 많진 않을걸? 깹망 오늘 드디어 작합니다. 평타 쳐서 1회자리 맞추라고? 오케이. 나 이런 또 그 감이 진짜 대단하거든. 3 간다. 3 슛! 봤지? 아, 잠깐만, 평타랬지. 다시 해야 돼. 아, 잠깐만, 맞췄는데 평타랬지. 그럼 다시 갈게. 홀짝 정하는 거였어? 야, 너무 쉬운데? 얘한테 할게. 짝! 슛! 오케이. 기가 막히지? <laughs> 개맛있고. 자, 여러분들 대당 250만원 돈 주고 거의 245만 메소 주고. 아, 요거는 빛을 잃어버린 크리스탈 지방본에서 깬 거. 나 전지 나왔잖아. 전지 10% 판 거 그 돈이고. 내가 마음에 드는 일단 채널로 왔습니다. 일단 도깨비 망토를 일단 꼈어. 내가 여기서 맥댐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딜 비교 한번 해봅시다. 오늘 이거 작 완성되면 흰캐까지 낄 수 있습니다. 일단 1900이야. 가자. 그냥 여기서 해. 느낌 그대로 가자. 덩치도 좋은데 여기서 합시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 이게 뭐냐면 도깨비 망토라고 기본적으로 스트롱이 5가 붙어있는 망토야. 이거는 고유 아이템이어서 퀘스트 아이템이고 교환 불가에다가 다시 깰 수도 없어. 그러니까 이거 망하면 그냥 버려야 돼. 이거 성공하면 그냥 평생템. 그래서 보통 여기에서 망토 힘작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그 이유가 나중에 뭐 메이플 용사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데 그건 뭐 어차피 너무 나중 얘기고, 나는 뭐 3작 이상만 딱 해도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망하면 다시 키우나요? 아니? 그냥 망하면 그냥 이카루스 망토 끼면 되지 뭐. 바로 그냥 들어가자. 슛, 슛, 슛.
슛. 오케이. 휴. 잠깐만. 전혀 달라진 게 없는데? 오히려 왜 더 약해진 것 같지? 확실한 건 3작도 안 됐다. 하나도 안 달라졌어. 진짜 잘하면 1작일 수도 <laughs> 있겠는데? 아, 근데 이게 힘이어가지고 큰 차이가 없구나, 님들. 자, 슛! 나는 대만족인데? 평생 쓰는 거야. 오케이. 와, 진짜 다행이다. 진짜 너무 다행이다. 그러면 제가 이제 스트롱 요구치가 75가 넘었죠? 제가 이게 2가 오버되긴 했는데, 자, 흰켈까지 슛! 자, 이제 한번 볼까? 오늘 응원해준, 오, 야, 씨. 야, 흰켈 끼니까 딜이 다른데? 2100, 2100. 그렇지. 이 맛에 하지. 백업. 아, 너무 좋은데? 아, 나 지금 진짜 기분 엄청 좋아. 야, 근데 흰켈 멋있다. 봉황 이궁도 멋있는데 그거 못지않게 멋있는데? 제가 이제 뭘 해야 되냐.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 모탈블로우 찍고, 제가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 시작했거든요. 8. 바 들어가자.
挽回、散れ。千本桜。
오케이. <laughs> 와, 진짜 개멋있어. 활치기 이제 안 해도 돼. 나 옛날에 여기서 진짜 개고생했거든? 어때? 여기서도 맞지? 오, 야, 밑에가 훨씬 후하구나. 위에 판정보다. 와, 개이뻐. 40 cleric보다 약하다고? 뭔 소리야. 지금 안 보여? 지금 봐봐. 야, 씨, 거의 2000이 뜨는데 맞짱 뜨? 야, 이거 너무 멋있는데? 이거? 낚시자리? 이 맛에 나중에 이제 사이길 가는 건가? 와, 진짜 짜릿하다. 야, 활치기 할 것 같은데 에로레인 써버리자. 어때? 좋지. 차벌 보니까 거의 80대까지도 사람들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표도여서 그런 건가? 그냥 사이길 가? 아, 그래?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씨 strafe 개세졌는데? 이제 차벌은 안녕이다. 야, 마지막이다. 즐거웠다, 차벌아. 엄청 좋은 그거긴 했어. 차벌만한 데가 없어. 60부터 70 구간에 그냥 거의 베스트야, 베스트. 레인저는 사이길 언제쯤 가요? 보통 빨리 가면은 70 초반대도 간다고는 하네요. 보통은 70 중반. strafe 개멋있다, 빨리 쓰고 싶다. 너무 멋있지 않아? 그냥 레인저를 왜 했냐면 메이플을 잘 몰라도 strafe는 있는지도 몰랐고 나는 이것 때문에 했어. 에로레인 때문에. 야, 하늘에서 야 화살비가 떨어진다는 컨셉 자체가 너무 멋있잖아. 야시장 뒷골목 가자마자 막이 쓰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 소리거든. 소리 좋고. 여기야? 오, 어떻게 여기 이렇게? 아, 잠깐만, 미끄러지는데? 여기?
생각보다 잘 잡는데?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잠깐만, 키렉 이렇게 키렉 걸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걸렸을 때는 오른쪽에 strafe 한번 하고 이렇게? 일단 너무 좋은데? 근데 마스터하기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아직 마스터를 못했어. 오케이, 지금 내가 딱 보니까 건드리면 안 돼. 두 벗은 지금 안 건드리는 게 내가 맞아. 장공이 뜨는 겁니까? 나이스. 자, 에로그레인 이제 4렙까지 찍고, 자, 이제 5분 경험치 한번 재볼까? 자, 4초 남았습니다. 2, 1, 땡. 63,000 먹었는데? 5분에 63,000? 잠깐만, 좀 어지러운데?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더 세지면 더 좋은 건 이제 저기 왼쪽 애까지 건드릴 수 있다는 소리 아니야? 형 중딩인데 시험 개처망했다 인생 <laughs> 왜 그래? 근데 메렌이 생각보다 중학생들이 은근히 수요가 있다. 우리 방송에 다른 중학생도 있는데 걔도 시험 전날에 나랑 사냥하다가 시험 조졌거든? 같이 어떻게 뭐 자리라도 내가 말해. 아니야. 근데 시험 중학생 때는, 아 근데 진짜 이러면 좀 이상한 말로 들릴 수 있는데 우리 여기 좀 다 나이 드신 분들이 많거든? 지긋하신 분들 있어. 솔직히 좀 속된 말로 오늘 내일 하시는 분, 메렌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나이대가 좀 있잖아. 고등학생이라고 하면은 뭐 그런가라고 할 수 있는데 중학생 때 시험 망쳤다? 진짜 인생에 아무런 흠집도 나지 않아. 알죠? 우리 지금 여기 있으신 분들 다 공감할 거야. 물론 그때부터 잘 쌓아서 고등학교, 대학교 자기가 꿈을 이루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공부 쪽으로 내가 명확한 그게 있다, 그런 거 아니면 시험 좀 망해도 돼. 차라리 그때는 오히려 사회성이나 사교성 늘리는 게 더 중요한 시기 같아. 하이길, 할매순댓국. 야, <laughs> 맞아 이거? 아 잠깐만, 나 쿠키 좀 먹자. 이제 한번 쿠키로 한번 테스트 좀 해볼게. 5분 재보자. 20분까지. 확실한 거 전 타임보다 우리 지금 더 잘 먹지 않아? 경험치? 이게 확실히 레벨에 잘 맞는 것도 중요한 요소인 것 같긴 해. 그지? 끝. <gasps> 잠깐만, 진짜 역대급이야. 68,000 먹었어. 대박인데? 쿠키가 이 정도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재본 사람이 있어? 야, 지금 거의 5분 경험치에 많게는 5,000 정도 나는데 차이?